6월 5일 성경 6, 요한복음 6일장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 암아 지은 바되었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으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꽃이 어 별이 어들의 빛이 내 어둠이 개들 반지 고드로 못하더라. 하나 하나님께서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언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빛에 대하여 증언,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빛에 대한 여 증언하러 온 사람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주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생성의 에 에케는 은 생성은 그로 말 말미하아 지에 받는는데 생생상이 그를 일지 못하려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곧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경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아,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지 가운데 거하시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 독생자의 영광이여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15절 요한이 그레 대하여 중한 하여 와지 이를 되다가 인천에 말하기를 그대 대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있는 거음 나도 보다 면치 던 던져 인 이게라 계시면. 현 것이 이 사람인가 가있게나 하려라. 우리가 다 그의 그래 충만한 대서 받은니 은혜 위에 은혜더라. 율법은 모색으로 발미야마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발미암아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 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느니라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내가 누냐 물을 때 요한의 증언이, 증언이 이러하더라. 유한이베드로내어 말하고 성기지 아니하니 아니 베드로어 하는 말이 나는 그 그리스도가 아니랍니다. 또 못되 그러면 누구냐 내가 엘리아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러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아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도물어 있는데 내가 말일 그리스도도 아니오+ 아니오이라. 야, 도, 아니요, 그 선, 지, 자, 로, 아, 안, 너, 저, 도, 어, 지, 하, 여, 어쩌, 여, 세, 라, 멜, 배, 후, 안 돼. 배, 배, 푼, 그냥. 요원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곧내 뒤에 오시는 그 이라 나는 그의 신발 끈을 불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푸던 곳 요단간 건너편 베나디에서 일어난 일이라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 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잠깐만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두에 오는 사람이 이렇게 음. 있는데나 보다 인성거그 가, 보, 다, 가, 다 보, 다, 먼 저, 먼 저, 지, 신, 이라, 할, 거, 이, 이, 사람, 을, 가, 리, 카, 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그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 애를, 이스라엘을 나타내려함이라, 하니라. 유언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봄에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느니라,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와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laughs> 세례를 베푸는 인준 아이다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곧 <laughs> <laughs> 이날라 요한 이 자기 제 전제 중두 사람과 함께있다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라피어 어디 계시오니이까하니 라피는 본영 어로 선생이라. 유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데를 보고 그날 함께 가니 때가 열시쯤 되었더라 음 요하를 말을 들고 예수는 대는 모든 사람 중을 한+ 한+ 하나는 시면 베드로를 정지하되 레라. 그가 먼저 저기에 형들 시몬을 찾아하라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메시아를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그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 에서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요원의 아들 시몬 시몬이니 장차 개발하고 하시, 하시니라 빌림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왜? 43절 어흥. 아빠 43절 네 43절 읽으세요 이튿날 예수께서 관리를 이루 나가려 하시다가, 길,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라 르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별은별한 번만. 한 번만. 한번로한 종대 한 세다 한번 이라 사5오절이요 빌립이 나다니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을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를 여러 선지자가 기록하 그 일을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라 나다 나다 나엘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 와서 보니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 가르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백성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되 시데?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부어 놓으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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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내 네, 아, 이 대, 밤, 하, 아, 대, 네, 델, 비어, 대, 응, 은 하나님, 응, 응, 안은데이시오 정신은 한, 한 이스 알레 임금이로 좋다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서 부었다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큰 일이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본이라 하시니라. 6월 5일 일장, 요한복음 일장 성경 읽기 끝! 수고하습니다 <목소리> 아리가보.